근데 무조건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있죠. 항상 아까 보여드렸던 것 중에 탈구라는 게 있는데요. 빠진다는 겁니다. 인공관절이기 때문에 사람이 만든 관절이라 뭔가 수술을 잘못하거나 환자분들이 주의사항을 조금 잘못 지키시거나 아무튼 임플란트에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이와 같이 빠져버리는 것이 이제 탈구인데요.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예전에는 3%에서 10%, 100명 중에서 한 3명이나 10명 정도는 이렇게 빠지거나 이렇게 문제가 생겼었는데, 최근에 발전된 기술 방법으로 이제 하게 되면은 대개 1% 미만으로 발생을 하게 되고, 개인적으로도 탈구율은 매우 매우 낮아서 0. 몇 퍼센트 정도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합병증은 이제 모든 수술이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런 감염, 세균이 들어가서 문제가 일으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서전들도 노력을 해서 이런 감염률은 역시 굉장히 낮아서 한 1% 미만 정도로 역시 발생을 하고, 근데 발생을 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아주 선별적으로 수술을 하고 있죠. 이렇게 아주 임플란트가 잘 착상이 돼서 기능을 잘하면 좋은데, 이와 같이 인공관절이 임플란트가 흔들려 버리게 되면 뼈 바깥으로 임플란트가 좀 나와버린 상태잖아요. 이런 고정 실패가 일어나면 재수술이 필요한 상황도 생기는 거죠. 아주 장기적으로 문제가 생기면은 이 인공관절의 관절면을 대신하는 것이 베어링이라고 하는데요. 그 베어링이 과거에는 금속과 플라스틱, 폴리에틸렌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금속이 플라스틱보다 단단하니까 플라스틱이 자꾸 마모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구멍이 뚫릴 정도로 마모가 일어나게 되고요. 그런 마모된 그런 가루들이 나와서 관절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자꾸 이제 염증을 일으키니까, 여기 보시면 뼈가 원래 이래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뼈에 큰 구멍이 뚫릴 정도로 뼈가 녹아버리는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골융해라고 하는데요. 그런 문제가 생기는 현상도 생깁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런 세라믹, 도자기라고 하죠. 세라믹과 이렇게 아주 강화된 플라스틱 폴리에틸렌을 사용하거나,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많은 퍼센트에서 이렇게 세라믹과 세라믹을 활용한 베어링을 사용함으로써 이 마모율을 굉장히 낮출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그 금속과 폴리에틸렌을 사용했던 환자분의 사진인데요. 아주 옛날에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시점에서 수술 받으신 지 25년 된 분의 사진입니다. 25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거보다 더 발전된 형태의 임플란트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아주 좀 조심스럽게 한 30년은 훨씬 더 거뜬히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그거보다 더 잘 위해서 쓰신다면 훨씬 더 오래 쓰시지 않을까 싶어서 그 의사들이 그렇게 믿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연구 결과들도 나오고 있어서 요새는 인공관절이 받으실 정도로 통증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아, 난 참았다 할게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 참았다 할게요가 한 5년, 10년이 된다면 굉장히 큰 의미가 있겠지만 저희가 봤을 때 한 1, 2년 이내에는 수술을 받으실 거라고 판단이 된다면 환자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건 그냥 버티시는 건데 그렇게 버티시는 것보다는 인공관절과 임플란트와 기술이 너무 좋아져서 차라리 빨리 수술받고 회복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권해드릴 정도로 인공관절은 또 많이 발전을 했죠.